성경 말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1절에서 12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여 옷수를 길게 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확실해야 될 복음입니다. 확실해야 될 복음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완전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게 하고 계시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완전한 것을 붙잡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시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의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신앙생활을 하지만 마음이 약해요. 마음이 약하고 복음을 깊이 누리지 못해서 사람들 일에 또 상황에 상처를 받고 자꾸 시험에 걸려드시는 분이죠. 또 두 번째로는 복음 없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십니다. 근데 복음이 없기 때문에 구원도 못 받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까지 구원받고 은혜 누리는 일에 방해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데 이런 인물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음 받고 복음의 말씀에 또 그 은혜에 응답 누리며 체험하고 사람을 이해하고 살리는, 또 문제가 와도 이것이 어디서 온지 알고 그 해답도 알기 때문에 넘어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 번째 사람이 되어야겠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교훈으로 예수님께서 복음이 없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제대로 붙잡고 이번 한 주간 나의 복음을 확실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복음 없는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복음 없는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절에 다니고 이상한 종교를 믿는 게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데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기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옳은 진리를 들을 귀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에, 하나님이 보실 때 중요하지 않은 일에 나의 삶을 투자하고 시간을 쏟고 일생을 바치고 목숨을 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눈을 의식해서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또 혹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냐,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자연히 외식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나를 알아주고 내 말을 들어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것, 이것 때문에 마치 신앙생활 하는 사람인 것처럼 자기를 특별한 사람으로 알아주고 또 특별히 귀하게 여겨주는 것에 중점을 두는 겁니다. 자기 속에 있는 생명의 가치의 그 응답, 그리스도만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행복과 감사를 누리지 못한 채 자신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18장 10절에서 13절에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죄인 세리 같지 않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는 죄도 안 짓고 십일조도 내고 금식도 잘하고 구제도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와요. 네, 반면에 세리는 하나님 앞에 얼굴도 들 수 없어서 가슴을 치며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고백한 것이죠.
하나님이 보실 때 가치 있는 인생, 하나님이 보실 때 귀중한 사람, 세상의 기준과는 다를 것입니다. 성경에는 세리가 의롭다 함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나은데, 틀린 생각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셨습니다. 또 복음 없는 종교인들은 규칙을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바리새인들도 성경에 없는 그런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만들어 놓고 지키고 있고 스스로 의롭다 하고 있었습니다. 주일에는, 교회에는 무조건 은혜 받는 방향으로 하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믿음, 이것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불필요한 규정과 규칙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매여서 마치 주일날 사람 목숨을 구할 수 있느냐, 이런 어리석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23장 24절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해서 구렁텅이에 빠지는 것처럼 복음 없이 교회 다니면, 복음 없이 신앙생활하면 종교생활로 빠집니다. 가면 갈수록 고생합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서 나 고생한다, 이런 것을 자랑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시작하시면서 나는, 나의 복음은 무엇인가? 그리스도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특별히 바울이 고백한 나의 복음. 복음은 복음인데 나는 어떤 복음을 붙잡고 있느냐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로 복음 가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복음 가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참된 복음을 정말로 소유하고 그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의 은혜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당연히 주시죠. 내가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길에 응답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복음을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약속하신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 충만한 축복 주시죠. 산업인이라면 사업에, 학생이라면 학업에 증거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런 당연한 복음을 누리고 당연한 응답을 받고 있으면 모든 것을 양보해도 상관이 없죠.
모든 것을 도와주고 모든 것을 내어주고 여유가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정말 복음을 진짜로 누리고 소유한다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응답이 쌓이고 쌓일수록 참된 가치 있는 부분이 발견되어집니다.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바울은 이 복음을 알고 나니까 지금까지 내가 쌓아 올린 지식 또 경험, 이것이 오히려 복음의 방해가 됐구나. 이 내가 육신적인 것으로 세상적인 것으로 복음의 참된 가치를 알지 못하게 했구나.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가장 고상하구나, 그 고백을 했어요. 그 바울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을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다 싶어도 하나님이 돌보지 않고 저주하시면 피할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별로 가진 것 없고 문제투성인 것 같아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또한 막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 나는 승리한다. 나는 모든 경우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은혜와 축복으로 승리할 자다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에 바울은 고백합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괜찮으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정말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이 나를 무너뜨리거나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또 이 땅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가진 자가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지금 코로나 시기 가운데 어렵고 힘들고 또 두렵고 막막한 상황 속에 있지만 이 비천에도 또 곧 주실 응답, 그 풍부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복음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볼 그런 절대 제자인 것이죠. 다니엘을 예로 드셨습니다. 6장 10절에 악한 흑암 세력이 충만한 사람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악한 계략을 냈어요. 우리가 그냥 교회 내 한 사람만 뒤에서 나를 욕하고 비방해도 마음이 상하고 교회가 미워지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운데 수십 명의 사람들이 나를 그냥 비방하는 정도가 아니라 비난하는 정도가 아니라 목숨을 빼앗으려고 왕에게 계략을 짰다. 얼마나 낙심되는 상황입니까? 14절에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서 다니엘은 전혀 개의치 않고 하나님만 누렸습니다.
22절에 감사하면서 인간적인 소리 낼 것 없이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결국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내가 이렇게 안전하게 있다. 실제로 승리할 줄 믿었고 또 그 응답을 누린 다니엘의 고백입니다. 네 명의 왕을 섬겼습니다. 정말로 복음 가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싸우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 쓰지 않고 당연히 오는 축복 누리면서 많은 사람을 살리고 또 온 천하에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복음 누리는 자에게 오는 기도 응답입니다. 복음 누리는 자에게 오는 기도 응답입니다. 먼저 가장 사실적인 응답이 와요. 요한복음 14장에 나오는 성령에 관한 말씀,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했어요. 우리의 지도자, 우리의 선생님, 우리의 아버지, 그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니까 두려움과 염려가 없어지고 평안함이 충만해지는 것이죠. 문제가 닥쳤다? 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내 생각은 틀린 경우가 거의 100%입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진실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리처럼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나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서 내게 힘 달라고 기도하시면 되는 것이죠. 바울도 하나님께 부름받고 처음 깨달은 것이, 내가 사도로 부름받았는데, 내가 목사로 부름받았는데 나는 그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사실적인 응답을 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필요한 응답을 주십니다. 내가 복음을 받고 보니까 아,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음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자연히 하나님, 나를 복음 전할 자로 세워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나오고 응답이 나오는 것이죠. 왜냐? 세상 사람들은 전부 흑암에 빠져서 고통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와줄 길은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응답을 먼저 받는 것이죠.
창세기 3장에 빠져서 나 중심, 근데 알고 보니까 사탄 중심, 이 여기에 빠져서 고통당하는 12가지 저주와 재앙에 빠진 자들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아나니아가 나옵니다. 종교와 율법에 통달한, 누구보다 성경 지식이 있었던 바울. 이 바울이 참된 복음을 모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것이 최고의 신앙생활인 줄 알고 여기저기 원정까지 다니는데 그를 살려냈죠, 아나니아가. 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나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마귀에게 눌린 부분을 알지 못해서 시달리는 백부장 고넬료를 살려내는 것이죠. 사도행전 16장에 종교생활하는 루디아를 또 바울은 살려냅니다. 우리가 받을 최고의 기도 응답, 하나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데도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귀한 성도가 있다면 나를 통해서 참된 복음을 깨닫게, 그가 가진 복음이 확실하게 되도록 심부름할 수 있는 일에 쓰임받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복음 가진 자로서 기도 응답을 누리면서 행복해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완전한 복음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이렇게 되는 중에 하나님의 진짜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언약 가진 자, 복음 가진 자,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는 자는 반드시 축복받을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처럼 또 사두개인처럼 나의 하나교회에서의 생활이 종교 생활이 되지 않도록 점검하고 도전하셔야 됩니다. 복음에 지속하고 복음에 뿌리 내리는 중에 당연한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바울도 다메섹 이전까지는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있었어요. 저는 단연코 생각하건대 하나교회를 무너뜨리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내가 교회 중직자 돼야지, 렘넌트 돼야지, 산업인 돼야지 이런 분은 한 번도 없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왜 분란이 나고 의견이 충돌되고 시끄럽습니까? 다 교회를 사랑하는 일이고 다 교회를 위한 일이고 다 렘넌트를 위한 일인데 사탄이 틈을 타고 있고 혹 순간 내가 복음을 누리지 못해서 나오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번 한 주간 정말 나의 복음을 확실하게 하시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넉넉히 승리하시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사실대로 또 진실대로 자신을 드러내오며 기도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